외모 체크, 체크. 와이프 생일을 맞아 미슐랭 르도헤로 가봅시다. 날씨가 오늘 흐려서 좀 그렇게 한데 생일 축하해.
응.
여보야.
생일 케이크는?
생일 케이크 미안, 준비 못했어.
여보 생일 케이크는?
미안, 준비를 못했어. 내 마음을 받아줘.
그건 됐어.
가능하겠어?
아니, 됐어.
런치 코스는 일곱 가지. 우엉, 두릅, 물회, 대게, 전복, 한우 채끝이랑 오리떡갈비 삼만 원 추가하면 한우 채끝으로 바뀌고 사과랑 감으로 마무리하는 코스를, 음식과 곁들일 음료도 페어링이 가능한데 어, 두 가지 종류로 있고 네 잔 십삼만 원, 세 잔 십만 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는 차를 갖고 왔기 때문에 술은 먹지 않겠어요. 안녕. 물수건마저도 고급진 향이 어떤 향이 난다고 여보야?
레몬 향이 나, 물수건에서.
물수건에서?
어.
선물은 없어. 그냥 내 자체가 선물이야.
사양할게.
괜찮겠어?
아니, 안 괜찮겠어.
미안. 얼굴이 많이 안 좋다. 첫 번째로 나온 요리는 우엉. 우엉을 이용한 요리. 위에는 우엉칩이 들어있고 안쪽에는 우엉 퓨레, 그리고 우엉으로 감싸진 컵까지, 그리고 연이어서 두 번째 재료는 두릅을 이용한 요리로, 두릅의 안쪽에는 새우, 새우가 새우튀김이 튀겨져 있고 이 위쪽으로는 고추장이 버무린 연어 알 있는데 손으로 먹으라고 하십니다. 첫 요리가 나왔는데 뭘 먹을 거야?
이거부터 먹으랬어.
어, 어,
우엉튀김, 핑거푸드.
어. 위에 우엉칩이 올려져 있고 안쪽에 우엉 퓨레로.
어.
어, 향은 어때?
우와, 고소해.
어, 먹어보세요.
한 입에 다 넣어야 되잖아.
네, 이쁘잖아 우리 여보. 와, 씨.
음.
이게 다 들어가네. 어때?
겉이 바삭바삭한데 위에 튀김도 바삭바삭하게 올라가져 있고 씹으면
어, 응, 응, 응,
퓨레가 터지면서 음, 음, 또 훅 나와.
응, 응. 훅 나와? 생일 케이크를 준비 못한 지인도 먹어봐도 되겠니?
저거 아, 빨리 먹어.
알겠어, 미안해. 오씨, 바삭거린다. 이거 봐봐. 어, 먹어볼게, 한 입에. 와, 우엉향 고소하다. 음. 음. 그 전병 같은 거 안에 퓨레가 되게 액체인데 기분 좋은 우엉 맛이 나면서 위에 식감까지 칩으로 잘 살렸다. 맛있네. 두 번째 요리로 고. 이거 뭐야? 두 번째 요리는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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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두릅 안에 새우가 들어가 있고 위에는 고추장에 절인 민어알이래.
어. 새우가 잘 안 보이는데?
새우?
어.
새우
거기 있지. 어, 알겠어, 알겠어.
어, 안에 있어.
어, 어, 연어알이야.
튀긴 거라서 어쩔 수 없어.
민어알이 아니고.
연어알이야?
어, 음, 괜찮아.
미안해. 먹어볼게.
아, 막 먹어봐. 맛이 어떠신가요?
이게 두릅이 바삭한 식감에 두릅 향이 나면서 그리고 안에 새우가 통통한 새우가 들어있거든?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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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리고 위에 고추장에 절인 연어알이 터지면서 고추장 향까지 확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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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조합이 괜찮았어?
음.
한 접시에 딱 핑거푸드로 나왔는데 이게 두 번째 에피타이저. 음, 연어알이랑 그래서 나도 한번 먹어볼게. 와, 바삭하다 이거.
맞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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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감 자체가 두릅이 바삭하게 튀겨져 있네. 안쪽에는 따뜻하게 새우가 어, 삶아져 있나? 삶아져 있으면서 그 위에는 그 연어알이 고추장 맛을 살짝 내서 되게 재밌는 맛이다. 음.
응?
진짜 조그마한 푸드들이 벌써 두 개가 지나갔어. 이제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
저거, 저거 한 다섯 개씩 먹어야 될 것 같아.
맞지?
응. 간에 기별도 안 가네.
이제 물회가 나올 차례.
기다려봅시다. 물회가 나온다고 하니 이렇게 먹기 좋게 스푼과 어, 젓가락도 세팅이 됩니다. 먹은 것들은 다 깨끗이 치워주시고요. 여보, 우엉이랑 두릅을 먹어보니까 이게 핑거푸드인데 와인 딱 한 모금 하면서 먹기에 딱 좋을 것 같아.
응.
어, 운전해 줄 수 있어?
아니, 그냥 먹지 마.
어. 아, 난 먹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응.
어, 케이크도 안 준비했으니까.
선물도 없고 케이크도 없는데.
그냥 알겠어. 세 번째 요리가 나왔고 물회. 물회인데 이게 어, 밑에는 참돔과 멍게가 베이스로 깔려 있으면서 위에는 나박김치, 나박김치가 있, 있고 그 국물, 나박김치 국물을 이렇게 폼 형태로 해서 먹을 수 있으면 옆에는 전호나물, 울릉도에서 나오는 전호나물을 사용해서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는 거야.
어, 관찰하고 있네. 한 볼 수 있겠어?
이거까지 올려볼까?
어, 와, 이쁘다. 이쁜 거를 이쁜 한 입 먹어보니까 어땠어?
이게 참돔이 진짜 부드러운데 멍게가 멍게 향이 훅 치고 들어오면서 이 나박김치 국물이랑 무랑 시원한 식감.
어, 어, 어,
음,
음, 어, 되게 깔끔해지겠네. 입 정리가 되겠는데?
음, 입맛을 돋, 돋궈.
아,
너무 맛있어. 여보다 먹, 먹어봐.
알겠어. 먹어볼게. 자, 저도 이제 먹어보려고 섞어볼게요. 와, 너무 아름답다. 나박김치도 있고, 밑에 초록색 소스도 있고, 잘 비벼서. 그리고 숟가락에 참돔, 나박김치, 라임이랑 하면서 먹어볼게.
맛이 어떻습니까?
자, 에피타이저로 완벽하네. 입, 입을 완전 돋, 돋궈준다. 상큼해서. 참도 못 먹어본 식감이고, 음, 참돔이랑 잘 어울리네. 뭐야, 그릇까지 끌고 먹고 싶다.
맛이 어땠어?
와, 이 멍게 향이 은은하게 밑에서 올라오는데 너무, 너무 맛있네. 바다의 향이 확 나면서. 이 요리 좀 배워볼 수 없나?
안녕.
와, 이번에 그 대게, 대게 요리인데 이렇게 트러플이 위에 갈려있고 잣소스로 어, 돼 있으면 안쪽에는 팽이랑 참나물이 된 대게 요리. 이런, 아, 먹어봐.
먹어봐. 음.
왜? 고소하나?
어, 잣이 진짜 고소하고 팽이버섯 식감.
맛있, 응. 어.
음. 근데 잡맛이 많이 나.
음.
트러플은 향이 하나도 없는데?
음. 아, 약해?
응.
어, 아, 게 맛도 일단 좀 약하고, 식감은 팽이 식감이 나고, 잔맛이 많이 난다. 음.
그리고 은은하게 참나물 향이 나.
어. 아, 그, 이, 이 밑에서 올라오는 게 참나물이네.
응.
트러플이 진짜 과하지 않게 저 끝에 있다.
근데 이게 나는 이 트러플 식감이 좀 별로야.
음, 음. 좀 물컹물컹하다, 맞지?
어, 어.
생각보다.
근데 잣소스가 진짜 고소하게 진해서 맛있네.
음, 음. 꾸덕하다, 맞지?
응. 여기에 콩국수처럼 약간 국수 말아 먹고 싶은 그런, 어.
맞아. 맞아, 맞아. 여보,
응?
완전히 그릇을 막 끌고 먹고 있네?
어, 이 잣소스 사가고 싶다.
어.
이거 트러플은 반납하고 싶다.
한 만 원 빼달라 할까?
응.
슬픈 사실인데, 이제 요리는 두 가지 종류밖에 안 남았어. 여보야. 지금 전복이랑 메인 요리 두 가지 남은 것 같아.
맞네. 어.
너무 슬퍼.
근데 양이 좀 부족해서.
음, 집에 가서 라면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 차로 카페를 가서 디저트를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이 차? 어, 어. 오케이. 내가 쏜다. 전복 요리. 완도산 전복. 시금치와 레몬이 깔려있고 햄과 해산물이 섞인 소스.
옆에는 시금치 퓨레래.
아, 이 초록색 원이, 그지?
응, 응. 전복이 진짜 부드러운데
응, 응,
밑에 시금치가 있어가지고 시금치 나물이랑 또 같이 먹으면 약간 시금치 아삭함?
응.
아, 아삭함도 있고 근데 소스 맛이 약간 진짜 햄 맛도 나면서 해산물 맛도 나서 감칠맛이 있어. 약간 고급스러운 굴소스 맛.
아, 음. 일단 전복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이 소스의 오묘한 향, 이 햄과 말린 해산물로 만든 소스의 향, 되게 이국적인 맛이 나네. 음. 그리고 밑쪽에 레몬 껍질이 있어서 상큼한 향까지 나서 자칫 전복의 비린 향을 싫어하는 분들도 먹기 되게 좋은, 음, 맛있는 요리네. 접시 끝까지 먹고 싶은데 수저를 안 주심 슬프네요. 음식이 바뀔 때마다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수저나 스푼도 계속 바꿔주시는 세세한 배려가 있어서 어, 대접받는 기분이 들면서 기념일에 오기 좋은 느낌이네요.
메인 요리가 나왔어요. 이거는 봄을 맞이하여 달래를 넣은 밥. 반찬 세 가지는
은달래 장아찌, 방울무 김치, 아스파라거스를 들깨 소스에 한 나물. 메인은 뭔가요?
메인은 저는 삼만 원을 추가해서 한우 채끝으로 변경했는데, 요 한우 채끝 사이에는 감자전이고 요 소스는 한우로 만든 소스래요.
저도 메인이 나왔고 어, 마찬가지로 저는 그냥 기본이라서 오리떡갈비, 어, 방울김치, 아스파라거스를 들깨 소스에 버무린 나물 거기에 달래로 만든 밥까지 해서 한상 차림 나왔습니다. 길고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메인이 나왔어.
와, 달래 향이 정말 향긋하면서 밥이 축축해.
달래 향이. 음, 밥 감별사.
음, 밥알이 찰져.
괜찮아? 음,
한번 보여줄까?
어.
한우 채끝.
와, 색깔 이쁘다. 음, 본연의 맛.
한 입에 다 넣는다.
어. 음, 입이 크네, 생각보다.
음, 음,
역시 한우는 한우가?
음. 소스가, 아, 목이 메냐? 소스가 짭조름하게 맛있어. 음.
어, 본연의 맛.
근데, 근데 한우에도 간이 잘 돼 있어가지고 씹으면 육즙이 팡팡 나오는데 짜, 좀.
음, 음. 좀 짜?
음. 근데 맛있어.
네가 짠 거에, 짠 거에 민감해서 그냥 밥이랑 먹으면 돼.
하나만 줄게.
어, 고마워.
마찬가지로 감자전이랑 이렇게 소고기 익힘 정도도 딱 좋아하는 미디움 레어인가?
응.
어, 고기가 부들부들하다. 어, 어. 음, 진짜 부드럽다.
어.
음, 달래랑 먹으니까
달래밥 맛있지.
음, 느끼함도 싹 잡아오네.
응. 근데 이 감자전도 되게 잘 맛있어.
음, 그러네.
응.
막 바삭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부들부들해서 널 위해서 내가 오리떡갈비 하나를 양보할게.
맞아. 아, 진짜 나 먹어도 돼?
어, 당연하지. 케이크도 못 사줬는데. 냄새 어때?
와, 불향.
장난 아니지?
약간 그거 같아. 츠쿠네? 응, 응.
어, 축구네.
음. 와, 이것도 부드럽고, 육즙향이, 육즙이 장난 아니야, 불향에.
어, 단면 한번 보여줘.
보여?
와, 어,
근데 이 오리 함박 안에, 떡갈비 안에 뭐가 들어가 있나 봐.
응.
약간 향긋해.
어, 진짜?
응.
젓가락질 잘못한. 어, 냄새가 약간 간장에 졸여진 그런 냄새다. 음, 음, 이게 일본 쭈꾸미처럼 그런 식감이 있네.
맞아, 치쿠네 같지?
음, 아, 근데 맛있다. 근데 과하지 않네, 맛이. 삼삼하네. 나 안 짠데.
어, 짜진 않아.
음,
근데 약간 뭐 향긋한 맛이 나지 않아?
아니, 약간 야채 같은 식감이 있네.
그러니까 그 야채가 좀 향긋하지 않나?
어, 어. 음, 음, 맛있다.
그 아스파라거스 들깨 소스 너무 맛있지?
어, 이거 맛있네.
응, 응.
들깨소스 우리 안 좋아하잖아. 음, 이렇게 중간중간에 방울 무김치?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음, 어, 김치 맛있다. 그냥 먹으면 돼. 어, 근데 여기 단, 단점이 하나 있네.
양이 작아?
양이 작아. 가격에 비해서 양이 작네. 어,
근데 오빠 왜 메추리알이 나왔어?
어, 내가,
삶, 삶은 달걀을 시켰어?
어, 널 위해서 메추리알을 달라고 했어. 디저트로 한번 먹어봐. 메추리알. 어? 메추리알인데 뭔가 쓱 들어가네?
이거 샤베트.
어. 디저트야? 우리 디저트 귀신.
음?
어때? 이게 사과 샤베트라고 하셨는데.
와, 상큼한 사과 향이 들어가자마자 확 나.
밑에 시럽도 있던데? 올리브랑 허브티라고 하시던데?
이렇게.
어, 그니까.
근데 진짜 부드럽고 안 달아.
어. 음,
그래서 좋아.
많이 먹어요, 뭐.
음, 그, 그 알까지 다 먹어도 돼?
<laughs> 먹어, 먹어.
<laughs> 고고고고.
어, 잠깐만. 음, 와, 사과 아이스크림인데 진짜 맛이 고급지다.
맞지?
오, 장난 아닌데. 아이스크림 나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이거 못 주겠다. 내 먹을게. 미안. 안녕. 응?
커피가 안 나왔어, 아직.
어때? 오늘이 감으로 만든 메인 디저트.
음.
생강 아이스크림이라고 하셨는데 생강 아이스크림도 음, 음,
파이가 되게 좀 쫄깃쫄깃해.
음, 감향이 나?
음. 음. 위에 꽃감.
어, 아, 그 위에 그게 꽃감이네.
음. 감. 음.
아, 어.
맛있어.
음, 자, 감으로 만든 위에는 꽃감, 아래는 단감. 어, 되게 꾸덕꾸덕하네.
음.
위에는 이거 생강 아이스크림을 같이 이렇게 묻혀서. 음, 맛있다.
커피는 전포에 있는 원스 카페, 어, 원스 거기에서 가져오는 원두를 사용해서 내린 커피인데요.
원스
거기 챔피언 상을 받은
로스터리 챔피언. 음.
사장님이 하시는 곳이래요.
아, 그리고 참고로 커피는 따뜻한 게 훨씬 맛있으니까 아이스 좋아하셔도 따뜻하게 꼭 드세요, 여기서는. 알겠습니다.